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tbm930을 타고 왔습니다. tbm930은요, 체크리스트를 보니까 굉장히 잘돼 있네요. 일단, 양으로, 압도적으로, 얘 혼자서, 어, 기존에 했던 기체들을 다 합쳐도 얘 하나만큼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inside inspection checklist, external lights off. 해 주고요. 다 오프 되어 있는 거 확인. 인터널 라이트 오프 되어 있는 거 모두 다 확인. 크래쉬 레버 다운 스타러 오프 그리고 이그니션 오프로 해 놓고요. 오토로 해 놓고요. 그 다음에 부스트 펌프 오프 확인했습니다. 퓨얼 셀렉터 매뉴얼. 체크 했고요 AP 트림, 오 m a u t o p i l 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D-ICE s y s 모두 다 o f 되어 있고요 얘도 파란색으로 빛나야 되는데 OFF 네, 확인 그 다음 s e p a r a t 확인했고요 Parking 랜딩 기어 레버 다운 되어 있구요 체크, 체크. 블리드, 자, p r e s 이 u r i 블리드 오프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압 장치에요, 여압 장치. 스로틀 컷오프 확인했구요 퓨얼 탱크 왼쪽 또는 오른쪽, 왼쪽 확인했습니다. 인사이드 인스펙션 체크리스트 complete. before starting engine checklist crash level 올려주고요 아우 checklist 빵빵하니까 재밌네요 그 다음에 source는 배터리 또는 gpu로 off해서 배터리로 generator는 메인으로 the icing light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 전구에 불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불다 들어오죠 확인. 그 다음에 랜딩기어 라이트도 반짝반짝거리죠 꺼졌다 켜졌다 한다는 뜻이구요 라이트 테스트 네 전부 다 정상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 연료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연료 73, 73 들어있구요 USG 갤런이죠. 73갤런씩 146갤런 들어 있습니다. Before starting engine checklist complete 했고요. 그다음은 engine start checklist. 자. 모터링. 모터링? 모니터링인가요? 모, 모터링. 만약에 ITT가 150도 이상, 템퍼처가 150 이상 되면은 이러한 체크리스트를 수행하라고 하는데 1 5 0이안 넘으니까 이그니션 오토 체크, 그 다음에 부스트 펌프 온, 빙 부스트 펌프 들어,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죠. 다음 프롭 에어리어 주변에 누가 있나 확인해 주고요. 저 멀리 슈나드님이 계시는데 거리가 좀 있으니까 체크 스타터. 좀 크게 보겠습니다. 스타터온 해주고, 2초 있다가 끄라고 하네요. 하나. 올리고 있죠, 손으로. 어, 이거 시동이 걸렸네요. 체크. throttle, low idle. 해줬습니다. 그리고, 으쌰. ITT가 30초, 20초 동안 870도를 넘지 말라고 하네요. 현재 throttle은 low idle 상태고요 ITT 580, 590, 600. 계속 올라가네요. 그 다음, 엔진은 지금 출력은 30% before 30 seconds. 어. 1분 전에는 50%, 30초 전에는 30%라는데 벌써 이미 68% 현재 스로틀 아이들인 상태인데도 그렇네요. 그리고 ITT는 720 어... 자, 체크, NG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일 프레셔와 템퍼처 둘다 규인 레인지 안에 들어있고요. 스타터 오프 하라고 하네요. 이 지금 출력 보여주는 거는 조금 뭔가 정상적으로 얘네가 원하는 체크리스트대로 잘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스타터 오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엔진 스타트 체크리스트 컴플리 열다섯 개 중에 아홉 개만 수행했는데요. 여기에 여섯 개가 들어있어서 그렇습니다. after 엔진 스타트 체크리스트에서 throat, no idle, 자, 그냥 아이들로 해놓겠습니다. 올 프레셔와 템퍼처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요. 그린 존이 있고요. 그다음 이제 부스트 펌프 오토로 설정을 해두겠습니다. 퓨얼 셀렉터 역시 오토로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퓨얼 셀렉터 i 프트 버튼이 있는데요. 이거예요, 이거. 요거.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아, 지금 보면 연료탱크가 LEFT로 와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저 버튼을 누르면 이게 오른쪽으로 바뀌는 거죠. RIGHT 탱크 갔고요. 다시 왼쪽 탱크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 AUTO SELECTOR를 해 놨기 때문에 어, 얘가 비행하면서 밸런스가 무너지기 전까지 한쪽 탱크를 쓰면서 어, 자동으로 이렇게 셀렉트를 해줄 겁니다. 퓨얼 셀렉터 쉬프트 버튼 테스트 작동 잘 하는 거 확인했고요. 오토파일럿과 트림 온해 주고요. 다음 제너레이터는 메인으로 이미 설정이 메인으로 되어 있. 설정이 이미 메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 블리드는 오토 또는 맥시멈으로 하라고 하네요. 오토로 해놓겠습니다. after engine start checklist complete 했습니다. before taxi checklist 자, separator 켜주고요. separator는 어, 대기 중에 있는 어, 큼직큼직한 먼지나 뭐 네. 얼음 결정 또는 어, 지표면에 떨어져 있는 뭐 종이 쪼가리 같은 이물질이 어, 실린단으로 들어가는 걸 방지해 줍니다. Fly Control 체크를 해보죠. 요크 왼쪽 오른쪽 Pitch Down Up r o l l r 작동 잘 하고요. 멋져요. 저희또 왼쪽 오른쪽 Pitch Down Up r o l l r Right Left 크리스티 확인했습니다. Fly Control, Good Flaps. TBM 930은 플랩이 여기 표시됩니다. First flap, Second flap. 인디케이터 대로 밖에서도 작동하는지 보겠습니다. Flap up. 자, First flap 들어가 있고요. okay, Flap Retreat, Left, Right, Check. t h r o t 자, feather 두, 되는지 두번 확인하라고 하네요. feather 되는 거 확인하려면, 여기 rpm, 이 어, 바늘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feather를 내려서 한 3초 있다가, 하나, 둘, 셋, rpm 내려가고, 올라오고요. 다시, rpm 내려가고, 올라가고 확인했습니다. 페더는 어, 킹웨어때 그 블레이드 앵글 각 바뀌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왼쪽 엔진하고 오른쪽 엔진 다르게 블레이드가 딱돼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실패라기보다는 안 됐죠. MSFS에서. 네. <laughs> 다음 택시 라이트 온. 저는 저 같으면 랜딩 라이트까지 다 켜고 싶지만 택시 라이트 일단 온 체크 리스트로 가겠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오프, 그리고 브레이크 테스트, 브레이크 체크, 자, 파킹 브레이크 다시 체결할게요. 지금 택시를 하진 않을 거니까요. 그럼 이제 비포 택시 체크 리스트까지 끝났고요 비포 라인업 체크 리스트, 라인업은 어 이제 활주로에 들어가서 이륙하기 위해서 딱. 활주를 위해 서는 걸 라인업이라고 해요. Before t a k e 트 p checklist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fore 라인업이니까 이제 로네이 입구 앞에서 관제사한테 이제 승인을 기다리기 전에 이륙 준비가 됐다고 보고하기 전에 하는 체크리스트겠죠. Parking brake set, landing line, on. light on. 그 다음 이제 네비 라이트 on. 스트로브 라이트 온 라이트 전부 다 켰고요. 라이트 한번 볼까요? TBM 라이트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빠방하니까 라이트도 기대가 됩니다. 네브 라이트, 네브 라이트시고요. 랜딩 라이트 들어와 있고. 아우, 반짝반짝 거리죠? 이게 지금 MSFS에서 이제껏 시동 걸었던 비행기 중에서는 스트로블 라이트가 가장 스트로블 라이트답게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 GA, General Aviation의 귀족이라는 별명답게. <laughs> 지금 체크리스트 좋고요 이그니션 오토 또는 온이라고 되어있는데 오토 하겠습니다. 요새 컴퓨터가 자꾸 이렇게 버벅거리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부스트 펌프 역시 오토, 퓨얼 셀렉터 오토 해놨고요. 디아이스 시스템 디디디. 뭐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저는 켜지 않겠습니다. 필럿도 어, 안 켜도 되지만 요거 없애주려고 세프레이터도 끄고 필럿도 켜고. 그 다음 P로 T에 ON 했고요. 얘는 K라고 하는데 Trim t a k e u p 확인하겠습니다. Trim은 여기 게이지가, 인디케이터가 여기 있어요. t a k e u p 으로 정확하게 갖다 놓고요. Flap t a k e u p 으로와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Flap 지금 Up Position이고요. Flap t a k e u p Bleed. 오토 또는 맥시멈 저는 오토 세팅 해놨습니다 알티미를 우리 이제 관제한테 받는 거알티 미럴까지 Alt Altitude s e l e c t r Target a t i t u d 설정하는 거죠 스 q u a 크스 c h 트랜스폰더에 있는 스 q u 세팅을 하는 거고요 얘는 어, pfd에서, 내부에서, 여기이 버튼 눌러가지고요. 오늘이 10월 29일이네요. 1029, 1027. 스쿼트 설정 해줬습니다. 이렇게 before line up checklist complete 까지 해서 tbm, 시동 걸고, 어, 이륙 점검까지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뭐 바로 이륙 하시면 되는 체크리스트네요. 테이크업은 프로브 RPM, 브레이크 릴리스, 토크 100%, 로테이션 스피드 그리고 파스티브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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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네요. 여기 로테이션 스피드는 스피드 버그에 가서 VR 있죠? 80입니다. 80. 여기 내려오면은 VR이라고 체크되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TBM 930 어, 시동 걸어 봤습니다. 여기 저희 허브공항 인데요 p 유 a 어 r Korea 허브공항 인데 세 군데 중에 한 군데인데 열심히들 모이고 비행하고 계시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구요 안전비행 하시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